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리보세라닙이랑 옵디보 병용요법 결과를 살펴봤는데요. 엠피에프에스가 칠 점 이 개월이었고 병용으로 인한 부작용은 없었다. 그리고 사망도 없었다라는 것을 이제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보려고 하는데요. 그 디씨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DCR 같은 경우에는 씨알, 피알, 에스디를 더한 것들인데 칠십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오알알이 십삼 퍼센트니까 에스디가 이제 비중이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 이제 데이터들로 어, PR, CR, SD 전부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피알이 십삼이 나왔죠. 그런데 오알알이 십삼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씨알은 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씨알 영, 피알 십삼, 에스디는 대략 육십삼 퍼센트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어떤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느냐, 여기 보면은 이제 histologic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histology라는 말은 the microscopic structure of tissue라는 말인데, 뭐 한국말로 조직의 미세한 구조, 이런 것들 연구하는 게 histology입니다. 그래서 이제 histology는 한국말로 조직학이라고 하는데요. 동물, 식물에 세포가 있죠. 그리고 세포가 모여서 조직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데 뭐로 연구하느냐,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이런 현미경을 통해서 봅니다. 요거는 이제 광학 현미경인데 이렇게 해서 바라보죠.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보이냐, 여기 밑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구하는 게 조직학입니다. 또 현미경도 이제 많이 발전해서 관찰 도구로는 광학 현미경, 전자 현미경을 사용하고요. 자, 그리고 현미경이 영어로 microscope입니다. 그래서 여기 현미경이 있죠. 그래서 이제 어떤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느냐, 여기 보면은 Histology Confirmed Solid Tumor Cancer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학적으로 어, solid tumor로 이제 confirmed 된 그런 이제 진단을 받은 환자들 대상입니다. 자, solid라는 것은 이제 고체를 말한 거죠. 그래서 고형암 환자를 대상으로 이제 진행을 했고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main이죠. Main criteria가 요거니까 그 이거 말고도 다른 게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메인이 요 solid고 그 외에는 뭐 위, 자궁경부 요런 환자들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total로 삼십 명의 환자들이 recruit 됐고요. 아파티닙이랑 리보세라닙, 아, 리보세라닙 아파티닙이죠. 그거랑 그 옵디보를 이제 병용요법으로 이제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자, concomitant이라는 말이 있는데, 자, 뜻이 뭐냐면은 happening and connected with another thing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것들이랑 이제 같이 연결되어 있거나 같이 일어나는 걸 이제 concomitant라고 하는데, 한국말로는 이제 뭐 인과관계가 있거나 다른 관련이 있는 일에 수반되는, 수반되는 일을 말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학에서 학생이 는다는 것은 곧 돈이 증가한다라는 것을 뜻하게 되죠. 어, 학비를 내니까 그 학생들이 는다는 것은 돈이 늘어나는 것을 수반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이가 들면은 우리 기억력이 감소하죠. 그것도 역시 나이가 듦에 따라서 기억력 감소는 수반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 쓰는 게 요거 단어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 니볼루맙은 옵디보입니다. 그래서 리보세라닙을 먹을 때 이제 옵디보도 같이 먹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 그래서 수반이 되는 이거랑 이거를 같이 했다. happening 같이 일어났다.
그래서 이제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는 삼백 밀리그램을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옵디보 같은 경우는 이제 이백 밀리그램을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뭐 dose escalation, 뭐 dose expansion 이래서 여러 이제 복용량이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삼백 밀리그램을 리보세라닙 먹은 환자들도 있고, 그다음에 뭐 각종 이제 다양한 그 밀리그램 먹은 사람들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regimen이라는 뜻이 나오는데, regimen은 저번에 다룬 적이 있는데 룰입니다. 규칙인데요. 지켜야 하는 거죠, 룰은. 자, 근데 regimen은 어떤 것에 대한 규칙이냐? 음식과 운동에 대한 규칙입니다. 이런 규칙들을 세워주는 거 누가 하죠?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뭐 운동하셔야 됩니다. 뭐 이 식이요법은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룰을 정해주잖아요. 그러게 regimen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은 이제 하트 어택, 그 심장 어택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심장병, 뭐 심장 질환이 생겼던 사람인데 그러고 나서 의사 선생님 찾아갔죠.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어, 당신은 이제 강력하게 어, 운동은 뭐 이렇게 하시고 어, 음식은 이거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막 이렇게 했다고 하는 겁니다. Regimen 이제 한글 뜻으로 찾아보면은 뭐 식이요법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는 요 그 combination treatment가 그 아주 이제 그 promising한 regimen으로 이제 자리 잡기를, 개발되기를 이제 학수고대한다, 뭐 바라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박셀바이오로 다시 넘어와서 이제 사업의 내용을 보고 있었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그 불응성이라는 말이 있는데 영어로도 이제 많이 나옵니다. 그 refractory라고 하는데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이제 알아두면 좋고, 불응성입니다. 그 반응하지 않는다, 불응성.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다발골수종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혈액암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삼 대 혈액암으로 이제 꼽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림프종, 백혈병, 그리고 다발골수종입니다. 자, 요게 다 이제 뭐 백혈구 같은 그런 림프구 같은 요런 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다발골수종도 마찬가지로 그 항체를 생성하는 형질세포, plasma cell이 있는데요. 요게 이제 비세포가 그 plasma cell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요 형질세포가 비정상적으로 분화 또는 증식돼서 나타나는 게 다발골수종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골수종이라는 게 바로 비정상적인 형질세포가 골수종 세포라고 합니다. 또 비정상적인 형질세포는 아, 골수종 세포였구나. 요게 그 비정상적인 형질세포였구나 라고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요게 또 이제 골수를 또 침범을 해가지고 뭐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수치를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면은 이제 백혈구 감소하니까 우리가 감염에 취약해지겠죠. 적혈구가 줄어드니까 산소 공급이 잘 안 되겠죠. 혈소판이 줄어드니까 피가 났을 때 피가 잘 멎지 않고서 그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발골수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플라스마 셀의 과증식이 일어나고 골수에 축적돼서 이제 골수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수치가 감소돼서 어, 빈혈, 어, 적혈구로 인해서 이제 빈혈, 그 다음에 감염은 이제 백혈구로 인해서, 그 다음에 출혈은 혈소판이 감소해서 이런 위험들을 높입니다. 그 다음에 신장 손상도 주고 뭐 뼈를 약하게 해서 골절을 일으키는 등 전신의 다발성, multiple이거든요, 영어로 증상을 발생시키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랑 함께 삼 대 혈액암에 속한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쭉 내려와서 이제 앞에는 이제 혼자 읽으실 때도 이제 어려울 것 같지 않아가지고 보면은 여기 비엠에스, 엠에스디, 로슈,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등 굉장히 큰 글로벌 제약회사들이 면역항암제에 도전하고 있어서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박셀바이오는 전략을 어떻게 세웠냐면은 그 경쟁이 치열한 면역관문 억제제 분야 대신에 어, 우리는 이제 세포치료 연구개발, 임상시험 노하우를 바탕으로 자가면역 세포치료제 분야에 집중할 예정이라고 이제 밝혔습니다. 그래서 자가면역 세포 치료는 이제 고도의 personalized medicine이라고 하고요. 이제 상당한 노하우랑 이런 것들을 이제 축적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스 엔케이 항암 면역 치료제 플랫폼. 이 플랫폼은 혈액을 이용해서 순수한 엔케이 세포를 분리 증폭하여 제조하는 자가유래 엔케이 세포 치료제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